이 어머니를 통해서 이 오는 그 기운으로 이걸 보거든요. 수정구 안이 까매요.
뱃속이?
아니, 이 기운이 까맣게 보여진다는 거죠.
아, 아,
이 안이 맑은데 엄청 까매.
음, 음,
굉장히 답답함을 갖고 오셨어요.
음,
깜깜함을 갖고 오신 거예요. 이 깜깜함 속에 불덩어리가 피어오릅니다. 불덩어리가 이리 갔다 이리 갔다 춤을 춰요. 불이 너울너울 춤을 춰요. 이 가슴에서 불덩어리가 춤을 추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땅의 기운이. 내 전생의 나이 십삼 세부터 웬갓 일이란 일은 도맡아서 했구나. 산으로 들로 다니면서요. 어, 몸에 좋다는, 몸에 좋다는 그 산나물 있잖아요. 산나물.
네.
산나물을 뜯어다가 팔았대요.
아,
내 나이 십삼 세부터 웬갓 일을 도맡아 했다 그래. 산으로 둘로 다니는 건 둘째치고 남의 집에 물을 길어다 주고,
음,
옛날엔 물이 멀었, 우물이 없었, 없었던 집도 많잖아요.
음, 음, 네.
남의 집에 물동이를 이고 물도 길어다 주고 남의 집에 삭바느질도 했다 그래. 내가 이 집안의 가장이었구나. 나는 전생에 여자였습니다.
이 한 번의 전생이 이렇게 아주 팍팍한 인생을 십삼 세부터 살아오는 이게 쭉 펼쳐지는 게 굉장히 고난의 삶을 살았던 전생이 한 번 있습니다.
음.
근데 맨날 전생이 이러진 않았어요. 응? 내 나이 십칠 세 때, 이건 다른 전생입니다. 내 나이 십칠 세 때 결혼을 한다 그래요. 결혼을 해보니 배우자는 아주 착실했습니다. 전생에서 내 권속들을 위해서 아주 열심히 사는 배우자를 만났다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부럽지 않게 살았대요. 내 권속들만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살림이 그렇게 넉넉치는 못했지만 돈 되는 일은 다 해가면서 내 처자식을 굶겨 죽이지 않겠다, 굶기지는 않겠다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는 배우자를 만났대요. 그러나 명이 짧았다 그래요. 그래서 전생에서요, 이 배우자가 명이 짧은 거에 대해서 한을 갖고 윤회를 한다 그래요. 어, 나는 내 가족이라면 아주 뭐라 그러나 푸르르 떱니다. 우리 안땅은. 내 권속이라면 부르르 떨어요.
제가?
어, 어. 그러니까 내 권속만을 위한다는 거지.
아,
내 가족이 아주 최우선이라는 거지.
아, 예, 예, 예. 그건 그래요.
나보다도 내 가족이 우선이야.
예.
그래서 몸을 부르르 떤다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아,
전생에서 내 배우자의 명이 짧아서 그런 한을, 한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가족에 대한 그 애착, 집착, 그게 굉장히 강함을 끌고 오신 거예요, 이 생이에요.
아, 음.
어머니는 전생도 전생이지만요, 올해, 작년, 올해, 내년, 작년, 올해, 내년 삼 년의 기운이 굉장히 좋은 기운으로 발동을 한다 그래요.
음,
이 삼 년의 기운이 굉장히 좋아요.
음,
삼 년 동안요, 늘어나라는 기운이에요. 늘어나라.
돈이,
금전도 늘고 사람의 숫자도 는다.
어,
사람의 숫자가 늘 만큼 늘지 않았나?
애들이 늘어나겠지.
어?
애들이 늘은 건가, 뭐가 늘은 건가.
그러니까 사람의 숫자, 손주, 뭐, 뭐 그런 숫자가 늘어나는, 금전도 늘어나고 사람의 숫자도 늘어나는 게 내년까지 작용이 된다.
예, 예, 예.
그래요.
내년까지.
예. 이 전생이, 전생이 이렇게 팍팍한 전생으로 시작을 해서 이 배우자가 명이 짧았다.
예,
그런 기운이잖아요. 그게 우리 안땅한테는 한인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내 자식들이라면은 아주 부르르 떠는 거예요. 왜냐면 내 앞에 명을 달리하는 그런 게 너무너무 싫었기 때문에 전생부터 끌고 온 기운입니다. 그럼 자식이라고 생각하면 아주 끔찍해요. 뭐 우리 엄마들이 뭐 자식이라면 다 끔찍하겠지만 어, 요즘의 엄마들은 내가 우선인 엄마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식을 버리고 재가를 한 엄마들도 많죠.
네, 있더라고요.
그죠? 자식을 끌고 가는 건 괜찮아. 근데 자식을 버리고 내 팔자 피워보겠다고?
그, 그러더라고요.
많아요. 어머니 연세 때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자식을 버리지 못한다. 음, 전체적인 기운에서 어, 내년까지 이렇게 좋은 수로 작용을 하잖아요. 금전도 늘어나는 기운이에요. 어머니는.
음,
손실의 기운이 크질 않습니다.
어,
살아감에 있어서 뭐, 뭐, 사, 뭐 쓰고 먹고 써야 되니까 필요한 만큼은 나가야 되겠죠?
음,
하지만 불필요한 금전은 나가지 않는다.
음,
나간 금전도 들어온다.
음,
라는 기운으로 내년까지 움직여집니다.
아,
네. 어, 금전의 애착이 무척 많죠. 뭐 어느 누구나 다 금전의 애착은 많은데 우리 안, 우리 안땅은 더더군다나 많습니다.
많았어요. 여지껏 살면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더군다나 많아요. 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는 거죠.
예, 그랬어요.
어머니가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애들하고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어, 내 몸이 불편함을 느꼈었잖아요.
진짜 그랬어요. 예,
그죠?
예, 거기도 그렇고 작년에 허리도 수술했어요.
어,
허리도 수술했어요.
음, 불편함을 느끼는 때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겠어요. 그죠? 그러나 어, 타고나기를 일과의 싸움을 해야 되는 그런 기운을 타고났기 때문에, 왜냐하면 십삼 세부터 웬간 일은 도맡아서 했다 하잖아요. 어, 내 동기간이 없었겠어요? 그렇잖아. 하지만 내 동기간이 해야 될 것도 내가 도맡아서 하고, 그러한 기운으로 여태까지 버티고 오신 거예요. 우리 안땅은 내가 마지막까지 꼭 쥐고 가는 <laughs> 자산이 사억 오천을 꼭 쥐고 간대요.
제가요?
네. 사억 오천.
맞네. 사억 오천 만져보지도 못했는데.
네. 사억 오천을 꼭 쥐고 간다. 모든 통틀어서 자산이에요. 우리 안땅의 기운이 사억 오천이에요.
아,
요거를 꼭 쥐고 간대요. 꼭 쥐고 가다가 자식에게 분배가 된다.
아,
남 돌아가실 때까지 이 사억 오천이 내 수중에 있는 거예요.
가지고 있어? 어,
예, 그게 총 자산입니다.
아, 아니, 사억 오천, 일억도 손에 쥐고 있지 않는데 사억 오천이 언제 들어와?
응? 다 해서, 다 해서 집문서, 뭐문서, 뭐뭐 다 해서 내 자산 사억 오천을 꼭 쥐고 있다 준대요.
음, 네. 아, 않고.
어느 누구에 주지는 않은가 봐. 않는가 봐.
근데 마음은 안 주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렇게 안 주고 싶더라고요.
그죠?
예.
예.
조금씩 이제 필요하면 조금씩은 줘도 그렇게 뭐 주고 싶진 않더라고.
음. 음. 꼭 쥐고 가세요. 그래야 대우받아요.
아,
예. 그 기운이에요, 어머니는.
아,
예. 아무리 자식이 귀하고 자식을 위해서 부르르 떨지만 내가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거는 꼭 쥐고 있다가 결국 자식이 분배를 한다 그래요, 어머니는.
아, 음,
<laughs> 어머님 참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네.
아,
일단 끄고 얘기 배터리가 다 됐어.
예.
네. 더 이상 이거 갈 수가 없어.